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아주 중요하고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입은 지역들이 드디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짝짝짝. 칠월 이십이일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발표했는데요. 정말 신속한 결정에 감탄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지역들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었는지, 그리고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면 어떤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안타까운 폭우 피해를 딛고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전국적으로 총 여섯 곳입니다. 먼저 아름다운 자연을 자랑하는 경기도 가평, 그리고 서해안의 중심 충청남도 서산과 예산, 다음으로는 맛의 고장 전라남도 담양, 마지막으로 지리산의 품에 안긴 경상남도 산청과 합천입니다. 와, 정말 전국 각지에서 피해 소식이 끊이지 않았는데 이렇게 특별재난지역으로 결정되니 그나마 조금은 안심이 됩니다. 그렇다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가장 큰 혜택은 역시 재정적인 지원이겠죠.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방자치단체는 재난복구를 위한 복구비 중 지방비 부담액의 상당 부분을 국비로 추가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즉, 어려운 재정 상황 속에서도 신속하게 복구 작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든든하게 지원해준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피해를 입은 주민들에게는 더욱 폭넓고 다양한 혜택이 추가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의 주민들에게는 일상회복을 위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국세와 지방세 납부 유예 혜택이 주어지고요. 뿐만 아니라 전기, 통신, 도시가스, 그리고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녹여줄 지방 난방 요금까지 각종 공공요금 감면 혜택이 추가로 팍팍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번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은 분들에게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혹시 이번에 아쉽게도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지 못한 지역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이번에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지 않은 지역에 대해서도 자체적인 조사와 더불어 중앙합동조사를 신속하게 마무리하여 특별재난지역 선포 기준을 충족하는 지역이 있다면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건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꼼꼼하게 모든 지역을 살펴보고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아주 칭찬해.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관련하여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이 하루빨리 소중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정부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여 최선을 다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재난 관련 행정의 속도를 내어 신속하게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계자들에게 당부했는데요. 대통령의 이러한 의지가 현장까지 잘 전달되어 신속한 지원과 복구가 차질 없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이미 복구대책지원본부를 본격적으로 가동하여 집중호우 피해 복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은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이 임시 대피시설에서 조금이라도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펴달라고 관계자들에게 특별히 주문했고요. 환경부 역시 수해로 인해 발생한 폐기물 처리 문제 해결과 하천시설 복구 그리고 깨끗한 식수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앞으로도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폭우가 지나가고 다시 폭염이 시작되면서 수해 지역을 중심으로 감염병이 확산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감염병 예방에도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하천이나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불어난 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장 예찰 활동을 더 강화하고 물놀이 위험, 지역 접근 금지 등 국민행동 요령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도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이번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갑작스러운 재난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와 희망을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정부와 모든 관계 기관에서는 신속하고 정확한 지원을 통해 하루빨리 모든 분들이 평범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함께 응원합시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